부름을 받고 왔습니다, 대주교님.
어서 오게 형제여. 오느라 고생했네. 바쁜 와중에도 먼 길을 오고 가게 만들어 미안하네.
신의 종복으로서 마땅히 와야 할 길이었습니다.
그렇게 말해주니 든든하군. 주교들을 통해 자네에 대한 원리의 보고를 받아보았네. 최근 새벽 기도 중에 이상한 경험을 했다지.
예, 그렇습니다. 아직도 제가 경험한 것이 주교님들의 말처럼 신의 이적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날의 일은 마치 꿈을 꾼 것처럼 모든 것이 선명하게 기억나진 않지만 뭔가 저항할 수 없는 거대한 존재의 힘이 제 안으로 스며든 것은 확실하게 기억납니다. 저와 같은 이들을 곧 만나게 될 거라는, 그리고 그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것이라는 목소리가 메아리처럼 아직도 귓가에 남아있습니다.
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존재들이라.
짚이는 것이 있으십니까?
하하하. 아무리 나이를 먹으면 조금 현명해진다고 해도 나라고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아니네. 하지만 자네의 말을 들으니 한 가지 떠오르는 것이 있군.
어떤
이전에 위장자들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냐는 프리스트들의 질문에 성자께서 남겼다는 구절과 비슷한 것 같아서 말이네.
위장자. 그렇다면 제가 들었던 내용대로라면 제가 앞으로 마주할 존재들은 악한 존재들일 거란 말씀이십니까?
글쎄, 그렇게 단정하기는 힘들지. 악을 규정하는 건 우리가 아닌 어디까지나 그분의 의지이니 말일세. 무슨 생각을 그리 하는가?
대주교님께서는 다른 주교님들과는 다르게 제가 경험한 것이 신의 이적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네 생각은 어떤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대주교님께 올릴 보고서를 작성하면서도 저는 이것이 사악한 존재들의 눈가림이 아닐까 의심하고 또 의심했으니까요. 게다가 교단 내에서도 몇십 년 만에 나타난 이적이 저처럼 믿음이 부족한 사람에게 나타났다는 것도
자네의 믿음은 결코 부족하지 않네. 오히려 바로 앞에 빛에 눈이 멀고 그 진위를 의심하지 않는 이들에 비해 훨씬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허허허허. 노인네의 잔소리가 괜히 자네의 마음만 어지럽힌 게 아닐까 모르겠군.
아닙니다, 대주교님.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자네를 부른 것은 단지 그 일에 대해 듣기 위해서만은 아닐세. 조금 전까지는 확신이 서지 않았지만 역시 이 일은 자네가 맡아주는 것이 좋을 것 같군.
예? 어떤
실은 얼마 전부터 아라드 곳곳에 나타난 원더라는 것에 대한 보고가 들어왔네. 믿을 만한 이들을 통해 알아본 결과 거대한 에너지가 담겨있는 정체불명의 구조물이었지.
원더.
주교들은 이 원더들이 갖고 있는 힘이 악한 이들의 손에 들어가게 될까봐 두려워하고 있네. 실제로 모험가들 사이에서는 이에 대한 소문이 돌며 원더를 찾는 사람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지. 자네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은
그 원더라는 것을 조사해달란 말씀이시군요.
어려운 부탁이네만 들어줄 수 있겠는가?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물론입니다.
하하하하, 고맙네. 아, 그리고 레미디아 카펠라의 자매들도 소문을 쫓아 움직이고 있다고 하네.
카펠라에서 파견한 자매들이라면 이단 신문소에...
그렇네. 그녀들이 나섰다는 것은 이단 신문소에서는 원더가 가지고 있는 힘을 악한 것으로 이미 규정한 것일지도 모르겠네. 그러니 같은 교단의 사람들을 만나더라도 너무 마음을 놓지는 말게. 어려운 부탁을 하게 되어 미안하군. 부디 신의 은총이 그대의 머리 위에 함께하기를.